자, 일단 삼각형의 넓이의 상황이 달라지는 것부터 먼저 체크를 해야 되겠지, 그지? 그러면 지금 여기 봤더니 여기 한 변의 길이가 이가 되면 요만큼에 해당되는 요 삼각형, 요만큼에 해당되는 삼각형에 해당되는 거. 그럼 그때의 넓이를 확률 변수 x라고 했으니까 그럼 그때의 확률 변수 x라는 것은 자, 이, 이 해야 되니까 넓이를 구하면 s는 이분의 일 밑변 곱하기 높이가 되니까 이 이렇게 되겠네요. 맞습니까? 여기까지? 오케이. 자, 이렇게 해주고 전체 꼭지점의 개수는 총 여덟 개가 나오니까 여덟 개 중에 세 개를 선택을 하게 되고, 이해가죠? 여기까지? 자, 그럼 이런 삼각형이 나오는 것을 한번 세팅을 한번 우리가 생각해보면 색깔 좀 칠해서 봐야 되겠다. 나머지 또 지우고 하자. 알겠습니까? 잘 모를 테니까. 그럼 요렇게 해서 요렇게 일단 두 개 만들 수 있었지? 그렇지? 그 다음에 제의 대각선 방향을 달리해서 다음과 같이 요렇게 또 하나 만들 수 있고, 그 다음에 파란색으로 표시되는 것을 또 만들 수가 있겠네요. 한 면에 대해서 총 몇 개의 지금 삼각형이 나오냐면 네 개의 삼각형이 나오는 거지? 그래서 얘 지금 어떻게 계산하면 되냐면 육 곱하기 사 하면 되는 거죠. 괜찮죠, 여기까지? 음, 이제 다음 이제 두 번째 갑시다. 지워도 되겠죠? 음. 자, 왜 육 곱하기 사냐면 면이 여섯 개. 그 면당 몇 개가 나오냐면 네 개씩 나오니까. 그지? 네, 지금 여기 네 개 보였죠? 됐어? 자, 다음에는 또 어떤 삼각형이 있을 수 있냐라고 얘기하면, 여기에서 지금 요렇게 만들어지는 거에서 요러한 하나의 이렇게 내릴까? 요렇게 되고 요렇게 되니까 요건 좀 없다고 치죠. 이 길이 이가 되고요. 이, 이가 되니까 이 길이는 이 루트 이가 되겠지. 이렇게. 괜찮니? 여기가 직각이 되고, 그럼 그때 x의 값은 어떻게 계산해요? 라고 하면 이분의 일, 왜냐면 넓이 자체가 확률 변수니까 이 루트 이에 높이가 이가 되니까 이때 x의 값은 얼마가 나오냐면 이 루트 이. 괜찮습니까? 여기까지? 음. 이렇게 됐을 때 여덟 개 중에 세 개를 선택을 한다 이렇게 선생님이 얘기했고, 자, 이건 분모가 되니까. 자, 요게 지금 몇 개가 나오는지를 한번 보면, 자, 이런 삼각형이 나오는 것은 이, 이러한 직사각형에서 이게 두 개가 되는 거 아니겠어? 하나, 둘. 괜찮죠? 여기까지? 네. 자, 이런 상황에서 요것만 있어야 선생님 이렇게 있을 수 있잖아요.
아까와 마찬가지로 이렇게 그럼 총 네 개가 나오는 거지 지금 이제? 네. 그럼 저 대각선에 대해서 저런 면에 대해서 몇 개가 나오냐면 네 개가 나옵니다. 자, 그런 네 개에서 그럼 이러한 지금 우리가 면을 찾아주는 게 요렇게도 만들어서 요렇게 직사각형 하나 만드는 것은 아까 저 상황과 똑같은 거예요. 동의할 수 있겠어? 오케이? 그럼 위하고 아래 뚜껑 이렇게 했고, 그 다음에 또 어떻게 할 수 있냐라고 하면, 자, 삼각형 네 개가 어떻게 나오는지 알았죠? 오케이? 네. 그러면 이러한 지금 사각형에서 네 개 만들어낼 수 있고, 지금 이러한 지금 직사각형에 똑같이 네 개를 만들어낼 수 있지? 같은 넓이를 가지고. 이해 가냐 여기까지? 그럼 두 개의 면을 가지고 이렇게 뭐가 되는 거냐? 두 개의 직사각형을 만들어냈잖아? 그럼 이제 곱하기 이를 하자고. 한 면에 네 개, 그 다음에 곱하기 이, 그치? 예, 그 다음에 얘를 또 어떻게 만들어낼 수 있냐? 윗면과 아랫면이 있다고 하면 옆면 두 개를 가지고 또 이런 면 두 개를 또 만들어낼 수 있잖아. 그치? 그 다음에 앞면과 뒷면 가지고 또 만들어낼 수 있지? 오케이? 그럼 이제 총 몇 가지 경우가 나오냐면 두 개씩 해서 세 가지. 그러니까 이런 면이 총 여섯 개가 나온다 이거죠. 사 곱하기 육 해서 됩니다. 이해가 무슨 얘기지? 확실하게 이해했어? 오케이, 좋아. 그러면 지우자 이거. 알겠습니까? 네. 이번에는 또 어떤 삼각형 할 수 있냐면 이렇게 이렇게 연결해가지고 이러한 정삼각형 하나를 만들어낼 수 있죠. 얘가 이 루트 이, 얘도 이 루트 이, 얘도 이 루트 이. 그럼 이때 넓이는 정삼각형이니까 사분의 루트 삼 에이 제곱, 이 루트 이 전체의 제곱 이렇게 되는 거지. 오케이? 그럼 팔이 되고 정리하면 이 루트 삼 이렇게 되죠. 그럼 P라는 지금 이 루트 삼에 해당되는 이 확률을 생각할 수 있고, 보면 이것도 여덟 개 중에 세 개 분말 확률 일치. 자, 이러한 지금 삼각형 어떻게 나오는지를 좀 봐야 되잖아. 오케이? 됐지? 좋아. 그럼 이렇게도 만들어낼 수 있지만 요거 하나를 기점으로 해가지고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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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도 똑같은 정사각형이 나오는데 공간적으로 헷갈리지 않냐? 안 헷갈려? 그럼 요렇게 그 대각선에 대해서 뭐가 나왔어? 정사각형 두 개 나왔지?
네.
이해가냐 여기까지? 오케이? 네. 그 다음에 이렇게 그어보자고. 이렇게 해가지고 요렇게 하나 만들어낼 수 있고 요렇게 하나 만들어낼 수 있지? 이해가냐 얘기지? 오케이? 네. 자, 그럼 이제 여기에 각각 이렇게 지금 면을 그어서 할 수 있는 게 네 개야.
이해 가면 여기까지? 예. 그런데 얘네들이 이렇게 이렇게 대각선을 걸치고 가기 때문에 다른 건 계산할 필요 없죠. 알겠니? 예. 그래서 왜 똑같이 대각선을 지금, 지금 지나고 있기 때문에. 그래서 요걸 기준으로 해서 꼭지점 얘하고 얘를 갖는 경우, 그 다음에 이걸 기준으로 해서 이것과 이것으로 이렇게 그려지는 경우, 그 다음에 얘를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그려지는 경우, 그 공간적으로 너무 헷갈려. 알겠습니까? 이해가 뭔 얘기인지? 예. 그리고 얘를 이쪽에서 이렇게 이렇게 그어가지고 각각 또 네 개를 만들어낼 수 있잖아. 이해가냐 뭔 얘기인지? 그래서 요렇게 요 면을 가지고 만들어낼 수 있는 정삼각형이 총 네 개고, 그 윗면 아랫면에서 두 개 이렇게 됩니다. 헷갈리지 않냐 건우야? 어, 졸려 죽겠는데 지금 졸지도 못하고 알겠습니까? 그래서 계산은 생략하고요. 이거의 확률은 얼마냐면 칠분의 삼 나오고, 얘는 얼마 나오냐면 역시 칠분의 삼이 나오고, 얘는 칠분의 일이 나오네. 그럼 여기서 뭘 구하라고 했냐면 이엑스 제곱을 구하세요 이렇게 나왔으면, 자, 얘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확률 변수가 x제곱이잖아. 그럼 이걸 제곱해야 되는 거 아니야? 그럼 이의 제곱에다가 곱하기 칠분의 삼 더하기 이거의 제곱 이 루트 이의 제곱에다가 칠분의 삼. 자, 이 루트 삼의 제곱에다가 칠분의 일 이렇게 돼요. 이해됐지? 그 계산해서 나오냐면 이 풀이가 되는 거야. 이해했죠? 조금 디테일하게 좀 따져봐야 되는데 헷갈리면 지금 더 물어봐야 돼. 아까 선생님 개수 선생님은 아는데 저는 몰라요 이러고 넘어가면 안 된다 그래. 저 알았어요 이러고 나중에 헷갈릴 수 있으니까.